우리가 하체를 사용을 할 때 오른쪽 호주머니가 왼쪽 호주머니보다 올라가 있는 상태가 되어줘야지만 우리가 하체를 회전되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. 우리가 숙여진 상태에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서 있는 상태로 돈다면 당연히 호주머니의 높이가 똑같아야겠지만 숙여져서 회전을 하면 왼쪽 호주머니가 더 내려가 있는 모션을 취하게 될 거예요. 왼쪽 호주머니가 내려가지 않고 저는 높이가 비슷해요 라는 건 스웨이가 되고 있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겠죠. 백스윙 할 때 오른쪽 호주머니가 올라갔다면 내려갈 때 당연히 반대로 왼쪽 호주머니가 올라와 주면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골프는 회전을 해줘야 되고 회전을 해야 거리가 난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왼쪽 호주머니가 올라가는 걸 까먹어주고 그대로 돌아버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렇게 되면 골반이 빠지기도 할 거고 체중 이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거리도 안 나갈 거고 방향도 이상한 데로 가게 되겠죠.